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적법한 직무수행이었다고 강변한 김성훈 경호처 차장.
승인되지 않은 그 구역에 들어온 거에 대해서 정당한 경호 임무 수행이었습니다.
여야 위원들의 질의가 잇따랐지만 사실관계를 모두 부인했습니다.
비화폰 서버 삭제 지시를 한 적이 없습니까?
예, 없습니다. 비화폰 서버는 비화 특성상 자동 삭제하게 됩니다.
대통령께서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무력 사용을 검토하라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?
전혀 아니고.
청문회 도중 진행된 공수처의 압수수색에 협조하라는 요구 역시 거부했습니다.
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승인을 해주시지 그래요?
이 자리에서 승인을 하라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? 대통령님뿐만 아니라 영부인님도 경호 대상자입니다.
경호처의 대통령 생일 잔치를 놓고는 공방이 벌어졌습니다.
이거 직장 내 갑질의 전형적인 사례예요.
노무현 전 대통령 생일 때도 녹전에서 경호처 직원들이 축하 공연을 했다.
여당 위원은 관치금융을 언급하며 이재명 대표를 겨냥했습니다.
육 대 시중은행장들 불러서 만난 것도 이런 것도 다 오만의 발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정치권의 고위직이 그 금융기관을 직접 만나서 요청을 하는 것은 상당히 신중해야 된다.
다음 청문회는 다음 달 사 일 열립니다.
기구 예산 편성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
대통령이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준 행정명령 정식 문서였습니다.
윤 대통령은 어제 헌재 심리에서 해당 쪽지를 준 적이 없다고 했는데 진위 여부가 쟁점이 됐습니다.
누가 거짓말하는 것입니까? 윤석열 직무정지된 대통령이 거짓말하는 겁니까? 아니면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짓말하는 겁니까?
또 다른 쪽지를 받았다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을 향한 추궁도 있었습니다.
본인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쪽지를 받은 것은 맞다.
맞습니다. 제가 본회의에서 그렇게 답변했습니다.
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 의혹을 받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증언을 거부했습니다.
소방청장에게 전화로 언론사 단전 단수 조치 지시한 바 있죠?
증언하지 않겠습니다. 이 소중한 시간에 거부한다, 거부한다 이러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진술 거부권이라고 하는 것은 헌법상 모든 국민에게 보장된 헌법상의 권리입니다.
윤 대통령은 헌재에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란 지시를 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은 다시 한번 들었다고 확인했습니다.
제가 제 의지대로 분명하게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했습니다.
청문회에